올라왔습니다. 아, 저희들은 지난 이십 일 시국대회 그리고 오늘 사 차 희망버스까지 지금 정리해고로, 위장폐업으로, 비정규직으로, 집단으로 해고당해서 길거리로 쫓겨나 있는 노동자들이 모여서 이 사 차 희망버스 기간까지 우리가 무엇을 할 것인가 논의한 끝에 공동 행동을 하기로 결의를 모으고 지금껏 광화문을 거점으로 해서 이 주간의 노숙 농성을 하면서 이 정권과 악랄한 자본에 대항해서 싸워온 노동자들입니다. 정말입니다. 단 하루도 편할 날이 없었습니다. 소위 말해서 민중의 지팡이라고 하는 민중의 곰팡이들, 이 경찰놈들이 단 하루도 우리를 그냥 놔두지 않았습니다. 새벽에 이 추운 길거리에서 자고 일어나면 첫 번째 맞닥뜨리는 것이 바로 경찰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들의 탄압을 뚫고 이 주간의 공동행동을 사 차 희망버스 이 자리에서 여러 우리 시민 여러분들과 노동자들과 함께 승리의 함성으로 마무리될 것입니다. 일 차, 이 차, 삼 차 희망버스가 죽어가는 김진숙을 살리고 죽어가는 노동자를 살리는 구급차였다면 우리 공동투쟁단은 우리 스스로 살고자 하는 처절한 노동자들의 몸부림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몸부림을 여기서 그치지 않을 것입니다. 오 차가 될지 육 차가 될지 칠 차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정리해고가 없는, 비정규직이 없는 그런 세상을 향해서 투쟁하는 노동자들과 함께 또 이에 연대하고 생명을 사랑하는 여러 대한민국 시민들과 함께 다른 세상을 향해서 거침없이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한진중공업의 해고자 전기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김진숙 지도위원께서 크레인 위에서 고독하게 투쟁을 하신 지가 벌써 이백사십여 일이 되어갑니다. 얼마 전에 조남호 회장을 청문회에 세웠습니다.
여러분들은 티비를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조남호 회장이 머리를 조아리는 모습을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그 머리 조아림이 잘못에 대한 조아림인지, 안 그러면 조남호를 비호해주는 이명박 정권과 경찰들에게 고마워서 하는 조아림인지 그것을 저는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청문회에서 전국적으로 국민들의 공분을 샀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공개석상에서 교섭을 적극적으로 해나가겠다는 약속에도 불구하고 지금 조남호는 교섭도 제대로 하지 않고 살짝 희망버스 끝난 다음에 보자느니 하는 이런 한심한 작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명박 정권과 경찰은 나몰라라 하고 있습니다. 아니, 오히려 우리 노동자들을 폭압하고 있습니다. 조남호가 청문회에 서는 날 저희 한진중공업 가대인들이 아빠를 만나려고, 신랑을 만나려고 국회 이백 미터 앞에서 국회 앞으로 가려고 했습니다. 국회에 들어가겠다는 것도 아니었고 국회 맞은편에 있는 신랑과 아빠를 만나러 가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경찰들은 애기들이 경기가 될 정도의 강력한, 강력한 그런 제지를 가해왔습니다. 저희들은 부탁했습니다. 애기들이 있고 가녀린 여자들이 있는데 왜 이러냐고 저희는 부탁을 했습니다. 그런데 경찰들은 위에서 지시가 내려와서 그럴 뿐이라 그래, 그런 말만 할 뿐입니다. 조남호를 청문회에 세워가지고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국회 국정조사를 통해서 조남호를 구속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한진중공업의 해고자든 비해고자든 전자본이 이후 강력한 투쟁으로 조남호 회장을 구속시키는 그날까지 열심히 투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힘차게 구원하겠습니다. 정리해고 비정규직 이명박이 책임져라!
반갑습니다. 쌍용자동차 지부 지부장 김종우입니다. 희망을 만들어 온, 희망을 만들어 오신 우리 희망의 버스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씨! 이천구 년 함께 살자고, 그리고 해고는 살인이라고 외쳤던 쌍용자동차 노동자들이 도둑놈이 들어와서 도둑을 잡겠다고 신고를 했는데, 신고한 우리 노동자들이 징역을 가고 벌금을 물고 구속에 가압류에 그 고통에 못 이겨 무려 열다섯 명이라는 우리 동지와 가족들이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 이 땅의 가진 놈들이, 이 땅의 지배자 이명박이 우리를 죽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리해고 없는 세상, 비정규직이 없는 세상이 꿈이 아니라 현실로서 희망의 버스 동지들과 함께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네! 참혹한 현실을 우리는 희망으로 만들고 싶습니다. 이 땅의 이명박이가 아무리 탄압을 한다 하더라도 우리 희망을 갖고 그 희망의 꿈을 넘어서는 절대 안 된다고 봅니다. 저희들은 한진의 김윤숙 지도위원이, 한진의 동지들이 정리해고의 아픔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일, 이, 삼 차를 걸쳐서 함께 동, 동행을 하면서 한진의 문제가 남의 문제가 아닌 우리 동지들의 문제로 고스란히 받아안고 천리길을 걸어서 동지들과 함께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희망버스 동지들, 공투단이 십육 일 날 이 자리에 진을 치고 잠자리를 마련하기 위해서 케이티 앞에서 침낭을 가지고 가는데 침낭이 안 된다고 신문지를 깔고 자라는 이 땅의 이 경찰, 조현오와 함께하는 이 똘마이들이 너무나 비정했습니다. 너무나 비정하고 너무나 추잡하고 탐욕스러운 자본과 그 똘마니들과 용역깡패보다도 더한 행태를 보였습니다.
시민 여러분, 저희들은 죽는 것이 아니라 살기 위해서 투쟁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의 죽음이 발생돼서는 투쟁하는 우리 노동자, 우리 동지들이 안 된다고 생각하기에 사자 희망버스와 함께 평택공장 앞에서 무려 열다섯 명을 마음속에 기리면서 일 인 열다섯 시간씩 일 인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없는 공장 앞에서 밥도 먹지 않고 대소변을 보지 않으면서 무려 열다섯 시간을 죽어간 동지들을 가슴에 새기면서 한 사람 한 사람을 가슴에 새기면서 우리는 열다섯 시간씩 지금 일 인 시위도 하고 있습니다. 희망의 버스 동지 여러분, 그리고 시민 여러분, 비정규직 없는 세상, 정규직 없는 세상은 이제 불가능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손, 우리 손으로 함께 만듭시다. 그것만이 우리 미래의 아이들이 우리의 지금의 현실을 겪지 않는 미래가 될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지금의 우리와 같이 겪는 미래를 생각한다면 이 얼마나 비참하고 끔찍한 일이겠습니까? 저 앞에 이 앞에 놓여있는 경찰 병력이 무서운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 이 힘을 모아서 돌파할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야 됩니다. 우리는 막혀있는 것을 뚫고 전진을 해서 새로운 희망을 만듭시다. 쌍용자동차 노동자들, 조금은 고통스럽고 힘겹더라 하더라도 희망을 안고 열심히 투쟁해서 반드시 연대하고 그 연대에 보답하는 길로 공장으로 반드시 들어가겠습니다. 투쟁! 감사합니다.
네, 전국의 시민 여러분, 그리고 노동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그 프랑스 기업 발레오노조 코리아 지회장 이태콜 이타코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는 이 년 동안 노숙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년 동안에 노숙하면서 지금이 가장 행복한 날입니다. 저와 저희 조합원 칠십 명 그리고 오백 여 가족들이 이 년 동안에 길거리에서 노숙하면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한 번도 생계를 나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한 번도 외면하지 않고 투쟁해왔습니다. 그러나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이 년 동안에 지금이 가장 행복한 그런 시간인 것 같습니다. 한국 사회에서는 기대할 것이 없습니다. 이천팔 년도에, 이천구 년도에 국정감사에서 반란자본에 대해서, 의장법에 대해서 국회가 실태조사를 촉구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대답이 없습니다. 무력한 국회가 그리고 무력한 정부가 우리 반란동자들을 길거리로 더, 더 죽여가고 있습니다. 반란자본은 어떤 자본입니까? 프랑스 기업입니다. 이천오 년도에 천안에 있는 반란공주 코리아를 인수해서 대한민국이라는 회사를 인수해서 끊임없이 이익을 창출하고 부채 비율이 이십팔 퍼센트밖에 안 되는 아주 건실한 기업이었습니다. 그러나 수능 당일날 공장을 작업 중에 공장 폐업을 통보하고 전원 해고하는, 저는 초등학교 삼 학년인 제 아이가, 둘째 아이가 제 해고 통지서를 받고 제 둘째 아이 이름으로 서명했습니다. 이러함에도 불구하고 한국법에는 아무런 문제 없다라고 하는 사회가 바로 이 나라 사회고 이 나라 정권이 또한 그것 또한 인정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사람들은 이 년 투쟁 속에서 이혼 가정이 속출하고 가정 정신적인 고통과 공황 상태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동지들 과연 어떻게 해야 될 것입니까? 프랑스 대사관에서 작년 시월부터는 프랑스 정부가 이 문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해결해달라고 프랑스 대사 면담을 요구했지만 아직까지도 아무런 답변이 없습니다. 정부 청사에서 총리 만남을 통해서 우리 얘기 좀 들어달라고 해도 들어주지 않습니다. 이 나라 국회는 어떤 먹튀자본, 조국자본 관련해서 정당과 관련해서 나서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의 노동자들이 길거리에서 이 년 동안을 처절하게 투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개선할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 이제 시민들에 대해서 정당 문제, 비정규 문제 나서서 해결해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투쟁 끝까지 만들 것입니다. 우리 아이에게 더 이상 고통받는 우리 아이가 그 아이의 아들에게 아들이 다시는 아빠의 해고 통지서를 받지 않게끔 우리는 그걸 만들어 가겠습니다. 때로 힘듭니다. 하지만 그걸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그 최선이 다른 목숨을 구한다면 그 길을 멈추지 않고 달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행!
희망을 만들기 위해서 희망버스를 타고 전국에서 오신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기타를 만드는 노동자 이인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낭만을 이야기하면 우리는 곧바로 기타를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나 콜트기타의 박영호 사장에게는 이 기타라는 것은 낭만을 이야기하고 노래를 이야기하는 도구가 아니라 자신의 배를 키우기 위한 그러한 하나의 물건에 불과했습니다. 그러한 사고방식으로 지금 이 나라의 사고는 기업을 경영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책무란 무엇입니까? 기업이 사회로부터 돈을 벌고 일정 부분 사회에 환원시켜서 사회의 모든 구성이 다 함께 잘 살 수 있도록 만들어가는 것이 사회적 책무이고, 기업가들은 이 사회적 책무를 지켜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땅의 자본가들은 자신의 배만 키우면 그만이었습니다. 노동자를 길거리로 내몰고 그 노동자들이 삶에 허덕이다가 마지못해 죽음을 택해야 하는 이 사회가 과연 올바른 사회입니까? 이 노동자들이 죽어갈 때 우리는 무엇을 했습니까? 우리 모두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왜 살기 위해서 죽음을 택해야만 하는 겁니까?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희망버스 승객 여러분은 새로운 희망을 만들기 위해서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희망버스 승객 여러분, 정리해고 비정규직은 단지 그 당사자들만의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언제 내가 다시 정리해고가 되고 내가 비정규직이 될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힘을 모아서 이 정리해고 비정규직을 반드시 철폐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모두 그렇게 하실 수 있겠습니까? 예, 우리 모두 힘을 모아서 비정규직 없는 세상, 정리해고 없는 세상, 우리의 힘으로 반드시 투쟁으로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제사 차 희망버스에 참가하신 여러분께 힘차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전국 학습지 탈노동조합 위원장 김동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제 뒤에 있는 공동투쟁단 딸랑 다섯 개 사업장 농성투쟁 일수가 오천인에 달합니다. 십 년을 훌쩍 넘기는 그 날수만큼 싸우고 있습니다. 이 딸랑 다섯 개 사업장 노동자를 합치면 수천 명이 됩니다. 그 가족까지 합치면 수만 명의 우리 노동자와 가족들이 노동자라는 이유만으로 고통을 전담하면서 정리해고되고 비정규직에 내몰려서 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 가진 놈들의 노예가 돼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리해고 받아들일 수 없다고, 비정규직 철폐하라고 요구했다는 이유로 왜 수십 년의 노동자만 죽어야 합니까? 이 나라 법은 어떠한 파업도 정당한 파업이라고 인정하지 않습니다. 파업했다고, 본사 건물 앞에서 집회했다고 수십억, 수백억 가압류, 이제 압류를 넘어서 경매 처분까지 했습니다. 저는 여기 공동투쟁단 중에 유일한 비해고자입니다. 하지만 월급 한 푼 없습니다. 노동조합 위원장이 재능교육 본사 앞에 투쟁했다고, 학습지교사는 노동자가 아니라고, 그래서 임금이 아니라고 월급을 백 퍼센트 압류하고 있습니다. 무노동 무임금을 넘어서 유노동 무임금이 이 땅의 비정규직 특수한 노동자 학습지교사의 현실입니다. 노동조합 탈퇴하지 않는다고 전원해고시키는 회사, 대부분 여성인 학습지교사들에게 어떠한 노동보호조항도 보장되지 않는 나라, 그 노동자를 요 깡패 나라, 이 나라 요 깡패들이 성추행하고 성희롱해도 바로 옆에 쳐다보는 경찰이 오히려 방조하고 희낙낙하면서 성추행을 조장하는 나라, 그 지긋지긋한 노예생활에서 이제는 벗어나자고 오천일을 싸워도 해결되지 않으면 이제 우리가 뭉쳐서 우리의 힘으로 끝장내자고 지난 이 주일을 달려왔습니다. 정리해고 세상, 비정규직 세상 분명히 가능합니다. 여기 올라와 있는 저희들이 행동으로 그 투쟁의 결과물로 반드시 입증해 보일 것입니다. 내일 우리 공동투쟁단 해단식을 합니다. 일 차 희망버스가 그러했듯이 우리 공동투쟁단 이번 일 차 해단식입니다. 일 차보다 더 많은 사업장과 더 많은 노동자들이 반드시 정리해고 끝장내겠다는, 비정규직 철폐하겠다는 의지로 다시 뭉칠 것입니다. 우리 공동투쟁단 전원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신속하게 일어서서 힘차게 같이 구호 외쳐봅시다. 공동투쟁단 전원 일어서겠습니다. 신속하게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뒤로 돌아주시죠. 지난 이 주일 동안 거저대기 깔고 길바닥에서 거지처럼 살았습니다. 그 거지 생활 이제는 반드시 끝장나겠다는 각오와 의지로 힘차게 외쳐봅시다. 정리해고, 비정규직 철폐하고 사람답게 살아보자.
정리해고, 비정규직 철폐하고 사람답게 살아보자. 사람답게 살아보자.
힘차게 수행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까지 희망의 버스를 통해 보여준 연대가 그동안 천대받던 노동자들을 사회적 천면으로 부각시켰습니다. 이 희망의 버스의 응원에 힘입어 저희들은 기어이 현장으로 힘차게 돌아가겠습니다. 우리 노동자답게 힘차게 투쟁으로 인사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차렷, 절!
예, 고맙습니다. 어, 저희가 이 말씀.